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이 많아지죠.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예전엔 쉽게 들었던 물건도 무겁게 느껴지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가 단순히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으로만 받아들여야 할까요? 노년의 삶은 느려지고 약해지는 과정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탄탄한 근육과 건강한 체력은 노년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면 미래의 나를 위해 건강한 삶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왜 노년에도 근육이 중요한지, 그리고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근육이 중요한 이유. 우리 몸에서 근육은 단순히 움직이는 역할만 하지 않아요. 체온을 유지하고 뼈를 보호하며 심지어 대사 건강까지 책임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이라는 현상이 생겨요. 삼십 대 후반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줄어들고 육십 대 이후엔 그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근육이 줄면 몸이 약해지고 골절 같은 부상이 쉽게 생기며 질병에도 더 취약해지죠. 사례 일. 걷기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오십 대 후반에 접어든 김선희 씨는 젊었을 때부터 매일 십 영보씩 걷는 습관이 있었어요. 나름 운동한다고 자부했는데 어느 날 허리를 삐끗하고 나서 병원에 갔더니 근육량이 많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의사에게서 걷는 것만으로는 근육 유지에 한계가 있다는 말을 듣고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을 시작했죠. 여섯 개월 후 평소 무거워서 못 들던 물건도 거뜬히 들게 됐고 허리 통증도 사라졌습니다. 걷기는 좋지만 근육을 키우기 위해선 근력 운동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느꼈다고 해요. 사례 이. 칠십 세에 처음 시작한 헬스. 박영철 씨는 칠십 세에 처음으로 헬스장에 발을 들였어요. 나이 들어서 무슨 헬스냐고 다들 말렸죠. 그런데 집 앞 계단도 힘들어지는 걸 보고 위기의식을 느꼈어요. 처음엔 빈 바벨조차 무거웠지만 세 개월간 꾸준히 하니 다리가 점점 튼튼해졌어요. 무엇보다 혈압이 안정되고 당뇨 수치가 개선되면서 병원 갈 일이 줄었죠. 운동이 제 몸을 살렸습니다. 라는 그의 말이 무겁게 와닿습니다. 사례 삼. 아이들과 더 놀고 싶었어요. 중년의 부모로 살아가는 이정은 씨는 손주들과 놀아주다가 체력의 한계를 느꼈습니다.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싶은데 금방 숨이 차더라고요. 이 씨는 유튜브를 보며 집에서 맨몸 근력 운동을 시작했어요. 팔굽혀펴기, 스쿼트 같은 간단한 동작부터 천천히 늘려나갔죠. 일 년 후 손주들과 공놀이를 하며 활기차게 웃는 자신을 보고 뿌듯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 즐거워졌다는 게 그녀에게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사례 사.
의사로서 권장하다 시작했어요. 내과 의사인 한상민 씨는 환자들에게 운동을 권장하면서도 자신은 정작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육십 대가 되니 몸이 둔해지고 고질적인 어깨 통증이 생겼죠. 환자들에게 건강을 이야기하면서 제 몸을 돌보지 못한다는 게 부끄러웠습니다. 이후 그는 피트니스 코치와 상담해 자신의 체력에 맞는 운동을 시작했고 어깨 통증도 사라졌으며 체중도 적정 수준으로 관리되었죠. 건강은 생각만으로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직접 움직여야죠. 사례 오. 병상에서 다시 일어나기까지. 팔십 대 초반의 이정호 씨는 넘어져서 대퇴골이 부러진 후 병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오랜 재활 끝에 걷는데 성공했지만 근육이 너무 약해져 일상생활이 어려웠죠. 딸의 권유로 집에서 가벼운 아령을 들고 근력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손이 떨렸지만 조금씩 나아지는 걸 느꼈습니다. 일 년 뒤 그는 혼자 장을 보러 갈 정도로 회복했고 삶의 의욕도 되찾았습니다. 전문가 칼럼. 건강한 노년의 첫걸음 근육으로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 들어 건강한 삶을 사는 건 누구에게나 중요한 목표입니다. 오늘은 전문가의 관점에서 노년의 근육 관리가 왜 필수적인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앞서 소개한 사례들을 통해 운동의 중요성을 느끼셨겠지만 이제는 이를 실천으로 옮길 차례죠. 조금 더 구체적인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근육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 왜 지금이 중요한가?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오는 변화 중 하나는 신체 기능이 점차 약해진다는 겁니다. 특히 근육량이 감소하면서 일상적인 활동조차 힘들게 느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손주를 안고 싶어도 허리가 아파서 못한다거나 집 근처 시장에 가는 게 마치 마라톤처럼 느껴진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만 제공하는 게 아닙니다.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관절과 뼈를 보호하며 심지어 면역력에도 큰 영향을 미쳐요. 근육량이 많을수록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지고 회복 속도도 빨라지죠. 근육 감소의 위험. 근육이 줄어드는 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게 아닙니다. 넘어질 확률이 높아지고 골절 같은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져요. 특히 노년기엔 골절 한 번이 장기 입원이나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 관리가 곧 건강 관리라고 할 수 있어요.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 단계. 운동은 무턱대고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특히 노년에는 준비 단계가 중요해요. 의사와 상담하기. 특히 고혈압, 관절염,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있다면 운동 전 의사와 상담하세요. 어떤 운동이 적합한지, 피해야 할 동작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목표 설정하기. 체중을 줄이겠다는 막연한 목표보다는 한 달 동안 일주일에 삼 번 운동하기처럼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야 해요. 작은 목표부터 차근차근 이뤄가는 게 중요합니다. 몸 상태 점검하기. 자신의 체력을 객관적으로 파악하세요. 처음부터 무거운 아령을 들거나 오래 걷는 건 금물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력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 시작하기 단계별 가이드. 일 단계. 가벼운 스트레칭과 맨몸 운동으로 시작. 스트레칭은 관절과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 부상을 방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기본 스트레칭 동작 목 돌리기, 팔 돌리기, 허리 펴기, 다리 근육 늘리기. 맨몸 운동 벽을 짚고 하는 스쿼트, 의자를 이용한 팔굽혀 펴기. 팁! 처음엔 오백십 분 정도로 짧게 시작하세요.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천천히 늘려가는 게 핵심입니다. 이 단계. 근력 운동 추가하기. 근력 운동은 근육을 키우고 유지하는 데 필수입니다. 기구 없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추천 운동. 스쿼트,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 강화, 플랭크, 코어 근육 강화, 팔굽혀 펴기, 팔과 어깨 근육 강화. 팁! 한 세트에 천십이 회를 목표로 하세요. 처음엔 십이 세트로 시작하고 점차 늘려가면 됩니다. 삼 단계. 유산소 운동 병행하기. 근력 운동만큼 유산소 운동도 중요합니다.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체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죠. 추천 운동. 빠르게 걷기, 실내 자전거 타기, 가벼운 등산. 팁! 일주일에 삼십오 회, 삼십 분 정도를 목표로 하세요. 실제 적용 사례 전문가 조언을 따른 변화. 사례 일. 관절염 환자의 꾸준한 운동. 육십오 세 여성 박모 씨는 관절염으로 인해 걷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물속에서 하는 아쿠아로빅으로 운동을 시작했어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강화할 수 있었고 여섯 개월 후엔 계단도 거뜬히 오르내릴 수 있게 됐습니다. 사례 이. 당뇨 환자의 근육 관리. 오십팔 세 남성 이모 씨는 당뇨로 인해 체력 저하를 느꼈습니다. 주 삼 회 근력 운동을 시작하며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됐고 체중도 오 킬로그램 줄어들었어요. 그는 운동이 약보다 더 큰 효과를 냈다고 말합니다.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는 생활습관. 균형 잡힌 식사. 근육을 키우려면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닭 가슴살, 생선, 두부, 달걀 같은 고단백 식품을 섭취하세요. 충분한 수면. 운동 후 근육이 회복되려면 수면이 중요합니다. 하루 칠십팔 시간의 숙면을 권장합니다. 적당한 휴식. 운동 후엔 몸이 충분히 회복할 수 있도록 쉬는 시간을 주세요. 하루 건너 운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상 속 활동 늘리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티비를 보며 스트레칭을 하는 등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기자의 시선. 노년의 삶, 근육에 답이 있다. 안녕하세요. 기자라는 직업을 가진 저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삶을 관찰하며 새로운 시각으로 사회를 바라보는 일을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을 위해 운동과 근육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메시지가 왜 지금의 우리 세대에게 절실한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나이듦 선택인가 필연인가? 취재 현장에서 만난 분들 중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었을 땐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계단 몇 개 오르는 것도 힘들어요. 노인네 몸으로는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정말로 그럴까요? 저는 노년이 힘들고 불편한 시기여야만 한다는 편견에 의문을 제기하고 싶습니다. 사실 노화는 누구에게나 피할 수 없는 과정이지만 그 과정에서 얼마나 건강하게 살아갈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취재한 한 스포츠 과학자의 말이 떠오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 들면서 힘들어지는 건 나이 자체 때문이 아니라 움직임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근육은 사용하지 않으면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나이 듦이란 근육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근육이 왜 노년의 삶을 바꿀까? 우리가 흔히 근육이라고 하면 헬스장에서 근육질 몸을 자랑하는 젊은이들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런데 근육은 그런 단순한 외형적인 요소를 넘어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축입니다. 움직임의 기본 요소. 근육이 약해지면 일상생활이 불편해집니다. 장을 보러 가는 것, 아이들과 놀아주는 것, 집안일을 하는 것조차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노년 질환 예방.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뿐 아니라 신진대사와 면역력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신건강. 운동으로 근육이 강화되면 몸뿐 아니라 마음도 건강해집니다. 취재 중 만난 칠십 대 어르신이 한 말이 기억납니다. 운동을 시작하고 나니 자꾸 기분이 좋아지고 나도 아직 뭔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기자가 본 현장. 삶을 바꾼 세 가지 이야기. 이야기 일. 걷기조차 버거웠던 제가. 이선희 씨 육십팔 세는 한때 걷는 것조차 버거웠다고 합니다.
관절염이 심해져서 움직이는 게 고역이었죠. 병원에서 재활치료를 권유받고 꾸준히 시작한 게 바로 가벼운 근력 운동이었습니다. 처음엔 탄력 밴드를 이용해 다리를 조금씩 움직이는 수준이었지만 지금은 하루 삼십 분 걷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동을 하기 전엔 제가 평생 이렇게 불편하게 살아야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예전보다 더 건강해졌어요. 이야기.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더라고요. 사업가였던 김영철 씨 육십삼 세는 일에 매달려 살다 보니 건강을 돌볼 틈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혈압이 급격히 올라 병원에 실려간 후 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의사가 말하길 지금부터라도 운동하지 않으면 삶이 힘들어질 겁니다. 그날 이후 김 씨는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혈압도 안정되고 체중도 십 킬로그램 줄였다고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결국 건강이 없으면 다 소용이 없더군요. 지금은 운동이 제 인생의 우선순위가 됐습니다. 이야기 삼. 내 몸을 내가 살린 것 같아요. 이정순 씨 칠십이 세는 넘어져서 대퇴골이 골절된 이후 재활치료를 받던 중 병원에서 근육 관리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전문 트레이너의 도움을 받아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운동을 꾸준히 했습니다. 일 년 후 그는 목발 없이도 자유롭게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처음엔 내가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하루하루 나아지는 걸 느끼며 운동이 제 몸을 살렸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운동 어떻게 시작할까? 기자가 전하는 실천 팁. 시작이 반이다. 많은 분들이 운동은 젊었을 때나 하는 것이라며 시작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운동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필요하고 작은 움직임이라도 큰 변화를 만듭니다. 작은 것부터 꾸준히. 거창한 헬스장이 아니어도 됩니다. 집에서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 가벼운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세요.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전문가의 도움 받기. 특히 처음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잘못된 자세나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활동과 연계하기. 지역 커뮤니티 센터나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면 동기부여도 되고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근육은 나이에 반응하지 않는다. 노년의 삶은 결코 정체되거나 단조롭지 않아야 합니다. 삶은 여전히 역동적이고 활기차야 합니다.
기자로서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깨달은 점은 근육이 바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열쇠라는 사실입니다. 근육은 나이를 따지지 않습니다. 지금 움직이고 노력하는 만큼 몸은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운동? 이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오늘부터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삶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더 오래, 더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 지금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노년은 여러분이 만드는 겁니다. 건강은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